박지현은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관계로 유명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음악과 공연은 언제나 감동적이고 그가 보여주는 진심은 팬들뿐만 아니라 동료들, 그리고 업계 관계자들에게까지 큰 영향을 미칩니다. 박지현의 최근 컴백은 단순한 음악적 복귀가 아니라 그의 삶과 음악에 대한 신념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가 겪었던 어려움과 스캔들 속에서도 음악을 향한 열정을 놓지 않고 다시 무대에 선 것은 팬들에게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박지현은 서울의 한 카페에서 예상치 못한 깜짝 등장으로 팬들과 언론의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카페의 분위기는 한껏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고 팬들은 박지현의 등장과 동시에 그를 향한 환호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날의 방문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박지현은 자신의 오랜 친구가 새로 오픈한 카페를 방문하여 그동안 직접 참석하지 못한 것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하며 친구의 성공을 응원하기 위해 시간을 내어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방문은 팬들에게 또 다른 의미를 가졌습니다. 박지현은 그간 스캔들과 여러 어려움 속에서 활동을 일시 중단한 상태였고 그가 다시 모습을 드러낸 이 순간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카페에 있던 약 열 명의 팬들은 그의 등장에 큰 충격을 받았고 그와 직접 소통할 기회를 가지면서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박지현은 팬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며 무대 준비가 끝난 후 즉석에서 신곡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예고 없이 이루어진 공연이었기 때문에 팬들에게는 더욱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박지현이 무대에서 부른 신곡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이 곡은 그가 최근 발표한 앨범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트랙이었고 많은 팬들은 그가 이 곡을 통해 자신의 내면의 이야기를 얼마나 깊이 담아냈는지를 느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의 팬은 이 곡을 듣고 깊은 감동을 받으며 내 인생에서 이보다 더 좋은 노래는 처음이다 라는 말로 박지현의 음악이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연령을 초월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으며 이 장면은 박지현의 음악적 감성과 표현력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박지현의 신곡은 그가 겪었던 어려움과 고통을 음악으로 승화시킨 결과물이었고 팬들은 이를 통해 그가 다시 한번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무대에 서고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박지현은 신곡이 팬들에게 단순한 음악 이상의 의미를 전달한다고 생각하며 그 곡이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기를 바랐습니다. 신곡의 작곡은 유명 작곡가 조영수와 함께했으며 그와의 협업을 통해 탄생한 이 곡은 박지현의 감성과 조영수의 탁월한 음악적 재능이 어우러진 결과물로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박지현은 늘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 여기며 이번 카페 방문 또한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기 위한 기회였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이 언제나 솔직하고 소박한 태도로 자신에게 다가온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직접 감사의 말을 전하며 자신이 겪었던 어려움과 그 속에서 음악을 향한 신념을 지켜온 과정을 공유했습니다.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이 단순히 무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큰 의미를 가지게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대화에서 박지현은 음악을 통해 내가 겪었던 고통을 풀어내고 그동안 팬들이 나를 응원해준 것에 대한 보답을 하고 싶어요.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 거예요. 라고 말하며 그의 진심을 팬들에게 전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팬들로 하여금 더욱 끈끈하게 그와의 관계를 느끼게 만들었고 팬들은 그를 향한 변함없는 응원을 다짐했습니다. 박지현의 컴백은 단순한 복귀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겪었던 학교 폭력 의혹과 여러 스캔들은 그에게 큰 상처를 남겼지만 그는 이를 극복하고 다시 대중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박지현은 팬들에게 과거의 상처를 털어놓으며 그 과정에서 음악을 통해 자신을 다시 일으키고 대중과 소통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신곡을 통해 그동안의 고통을 풀어내고 음악으로 새로운 시작을 알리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의 컴백은 팬들에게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이 이겨낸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무대에 섰다는 것에 깊은 감동을 받았으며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힘을 얻었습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대중과의 신뢰를 더욱 쌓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컴백과 함께 새로운 무대를 기대하며 그와의 소통을 더욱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진 후 이제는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적인 한계를 넘어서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만의 고유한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팬들에게 돌려주기 위해 노력하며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미래는 더욱 밝습니다. 그는 이번 컴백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더욱 진지하게 바라보며 그동안의 고통을 음악으로 승화시킨 후 더욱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바탕으로 박지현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가치를 지니며 많은 이들에게 힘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다음 무대와 앨범에 대해 큰 기대를 가지고 있으며 박지현이 이끄는 새로운 음악의 여정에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적 세계는 그동안 겪었던 어려움을 넘어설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